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 이주창 팀장입니다. 부천시 원미구 원미동에 위치한 십사 층 백 세대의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초기 분양가에서 일억 원 인하했습니다. 세금까지 지원해드리기에 이제는 천만 원만 있으면 담보대출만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추가로 신용대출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칠 호선 춘의역과 부천종합운동장역 사이에 위치한 더블 역세권으로 향후 지티엑스 B노선과 지티엑스 D노선이 추가되면 쿼드러플 역세권이 될 예정입니다. 주변에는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이마트 등 쇼핑몰과 대형마트, 그리고 원미종합시장 등 다양한 상업시설들이 있으며 원미산, 춘의산, 체육공원 등 자연녹지도 풍부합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고등학교도 도보 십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여 학령기에 있는 아이들을 둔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정원주택에서 계약자 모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매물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베란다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외부 소음과 먼지 유입을 차단할 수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 시나 귀가 시 편리하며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있어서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막힘이 없어 밝은 채광이 매력적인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 전열 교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작은 방에는 베란다가 있어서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할 수 있고 방화문 안쪽에 보일러를 설치하여 소음 걱정도 없습니다. 주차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세대당 일 점 삼 대 주차가 가능하기에 주차 걱정도 없습니다. 엘리베이터와 씨씨티비, 무인 택배함, 전기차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어 입주민들의 편의도 높여줍니다. 실입주금은 담보대출만으로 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기에 무입주금으로 입주도 가능하오니 실입주금이 부족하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